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BSC 또는 Balanced Scorecard, 우리나라 말로 균형성과표라고 하는 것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 BSC 균형성과표는 무엇을 하기 위한 것이냐? 바로 성과를 측정하기 위해서. 성과를 측정한다는 얘기는 무엇에 대한 성과를 측정하냐면 기업의, 그죠? 한 기업의 비전, 그다음에 전략, strategy. 자, 이 두 개를 향해서 각 기능 부서들이 맞게 올바른 방향으로 정합이 됐느냐, alignment를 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제대로 일을 하고 있느냐라는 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만든 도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BSC는 회사의 비전 및 전략과 연계된, 그러니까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align이 되어 있느냐라는 거죠. Alignment. 네. 자, 이것의 어떤 중요한 의미는 회사의 방향이 우상향 쪽으로 가요. 회사의 비전과 전략이. 그러면 그 밑에 일하는 사업부의 전략도 우상향이 돼야 되고 그 밑에 있는 여러 기능 부서의 전략도 우상향, KPI도 공급사 평가도 다 같은 방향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에 대해서 제대로 하고 있느냐는 것을 보는 것이고, 그럼 어떤 부분을 성과를 측정하느냐? 자, 네 가지 영역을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Financial Performance, 재무 분야. 두 번째, 고객 만족을 하고 있느냐. 내부 internal business process. 그렇죠. 주로 사용하는 관리 지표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생산성, 품질 관리, 공급의 안정적 조달, 이런 내부 프로세스들이 회사의 비전과 전략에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많은 부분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학습 및 성장 분야. 회사가 발전해 가려면 뭐예요? 직원들도 발전해야 되거든요. 세상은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학문도 변하고 조직도 변하고 그 밑바탕에 있는 중요한 임직원의 생각과, 그렇죠, 어떤 방향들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주로 많은 부분들을 뭐냐면 교육을 시키는 거죠. 어떤 교육을 시켜서 자격증을 취득하게끔 하거나, 그 예를 들어 여기 나와 있지만 뭐 black belt, green belt 또는 구매로 얘기하면 공급관리 전문가, 품질도 여러 가지 자격증들이 있고 생산도 고객 만족 분야에도 여러 가지 자격증이 있습니다. 그런 자격증을 통해서 검증이 되어 있고 고객을 만족하거나 회사의 목표 방향을 연계해서 우리가 달려가고 있느냐를 알 수 있는 거죠. 자, 오늘은 balanced scorecard가 어떻게 쓰이고, 그렇죠? 무엇을 중요시하는 건지에 대해서 짧게 임팩트 있게 알아보도록 했습니다.